선제검사를 행정명령했습니다. 관련해서 우리 백화점 노동자들이 현장에서 느끼는 부분 그리고 어떻게 개선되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짧게 한 오 분 정도밖에 기자회견이 진행되지 않습니다. 오늘 코로나 때문에 기자회견이 어 이렇게 일 인 기자회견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 명의 발언으로 끝낼 예정이니까 우리 기자님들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요청했듯이 이런 어, 선제검사와 관련해서 백, 어, 서울시와의 면담이 열한 시 삼십 분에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두 과에서 지금 서로 우리 담당이 아니다, 노동정책과 경제정책과 서로 우리 담당이 아니다 이렇게 핑퐁을 하고 있어서 두 과를 연속으로 면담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어, 열한 시가 됐으니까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윤주 원장님 오셔서.
예, 무더운 날씨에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백화점 어, 면세점 판매 서비스 노동자 위원장 하임지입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가 서울 내 백화점 종사자, 협력업체, 파견 노동자 포함 모두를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진단검사 행정명령을 실시한다고 밝혔다. 최근 백화점에서의 집단 감염이 무서운 속도로 확산되고 있는 만큼 서울시는 칠월 십칠일부터 팔월 이십일일까지 삼십육 일간 서울 소재 백화점 서른두 개소의 운영자와 종사자 약 십이만 팔천 명을 대상으로 선제검사를 받도록 조치했다. 하지만 서울시의 방역 조치는 백화점 협력업체 노동자에게 방역 책임을 떠넘기식 조치로 반복되는 백화점 집단 감염을 막을 수 없다. 불특정 다수의 방문객을 상대해야 하고 방문객의 동선이 다양한 백화점이란 공간의 특성상 서울시가 백화점에서 일하는 모든 노동자에게 선제검사 행정명령을 내린 것은 필요한 조치이다. 그러나 이 선제 예방 조치가 노동자에게 부담으로 떠넘겨지지 않고 신속하게 실행되고 제대로 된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백화점의 임시휴업, 영업시간 단축, 그리고 백화점 노동자 잔여 백신 우선 접종 조치가 추가되어야 한다. 그간 백화점 원청은 협력업체, 입점 브랜드 노동자가 코로나 검사를 받으면 칠 일간 매장에 출근을 못하게 하는 경우도 있었다. 이 칠 일간의 휴무는 협력업체 직원이 알아서 휴무와 휴가를 쓰며 감당해야만 했다. 실제로 현장에서는 서울시 행정명령이 내려진 이후 본인 휴무일을 이용해 검사받아라, 근무 도중 검사받는 경우 근태, 근태평가에 반영하겠다는 공지가 노동자들에게 내려지고 있다. 선별진료소에서 코로나 검사를 받으면 검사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격리하라고 권고하고 있다.
즉, 노동자가 증상 유무에 관계없이 코로나 검사를 받을 시 약 일 점 오에서 이 일간의 휴무를 해야 한다는 것이 방역당국의 지침인 것이다. 이와 같은 지침이 있음에도 노동자 개인의 원래 휴무일과 휴가를 쓰며 선제 검사를 받게 하는 것은 방역의 무거운 책임을 노동자에게 온전히 떠넘기는 행위이다. 더하여 노동자가 선제 검사를 받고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매장은 고객 응대 인원이 줄어드는 것이기 때문에 서비스 노동의 강도가 더 높아지고 바이러스 감염에도 더 취약해지고 만다. 서울시의 행정명령에 선제검사 내용만 있을, 있는 것은 실제 백화점에 일하는 노동자의 상황을 고려할 때에 턱없이 부족한 조치인 것이다. 선제검사의 기간을 삼십육 일이라 길게 늘려놓은 것도 과연 현재 백화점 집단 감염 사태의 시급성을 고려한 설정인지 의문이다. 백화점의 불특정 다수가 이용하는 공공장소이며 노동자들이 업무시간 중 이용하는 화장실, 라카룸, 직원 식당, 직원 휴게실은 매우 협소하고 환기가 안 되는 등 방역에 취약하여 집단 감염이 일어날 수 있는 모양새이다. 화장품 판매 매장에서는 고객들이 제품 테스트를 이유로 갑자기 마스크를 벗는 경우도 허다하여 많은 노동자들은 불안해하고 있다. 다중 이용 공간의 집단 감염을 막기 위해서는 백화점 등 대형 유통매장 노동자들에게 잔여 백신을 우선 접종하는 것이 방역의 효과적인 조치이다. 실제로 광주광역시 서구의 경우 지자체의 백화점 노동자 백신 우선 접종 조치하였고 인천과 부산 해운대 지역의 백화점에서도 노동자들 대상으로 우선 접종을 신청하라는 공지가 돌고 있는 것이 확인되었다. 현재 백화점발 집단 감염의 추세를 고려하면 문제가 되는 사업장을 폐쇄하고 당 사업장 관련자들이 모두 선제검사를 받아 그 결과를 따라 조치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지만 대기업인 백화점이 이윤을 중심으로 사고하며 임시휴업도 하지 않고 심지어 주말 연장 영업까지 하면서 노동자와 국민의 안전을 나몰라라 하고 있는 것이다. 그동안 정부는 대형마트의 영업시간을 줄이면서 백화점의 연장 영업은 규율하지 않아왔다. 이번 사 차 대유행을 하루빨리 근절시키고 백화점의 노동자와 방문객 모두를 안심시키기 위해서는 임시휴업이 당장 시행되어야 한다. 백화점 노동자들이 서울시 행정명령에 따라 선제검사를 받고 안전하게 결과를 기다릴 수 있는 주어져, 기다릴 수 있는 시간을 주어져야 하기 때문이다. 이와 함께 코로나 대유행이 진정될 때까지 백화점 영업시간을 단축하고 백화점 방문자 수를 조정하여야 한다.
적극적인 집단 감염 근절을 위해 백화점 등에서는 일하는 대형 유통 매장 노동자에게 잔여 백신을 우선 접종할 수 있도록 하는 추가 조치도 필요하다. 백화점의 집단 감염 사태 해결과 종사자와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 서울시의 신속한 현명한 답변을 기다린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구일 백화점 면세점 판매 서비스 노동조합. 이상입니다.
잠시만요.
알겠습니다. 마이크 해줘. 어.